สวัสดีค่ะทุกคน 안녕하세요 방콕새댁입니다. 요요나카. 오늘은 주말이고요. 조금 주말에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 city에 나와 봤습니다. 지난번에 폭립이랑 그 스테이크 먹으러 갔을 때 두 번째로 들렸던 커피집이 정말 구글에서 유명하다고 했는데 좀 별로였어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암스테르담에서 커피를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는 카페, 진짜 커피 맛집, 여기 이런 곳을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오늘은 진짜 벼르고 별러서 현지인들한테 유명하다는 카페 두 군데를 여기서 찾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제 목표는 진짜 맛있는 빵과 커피를 찾기, 그거예요. 그리고 지금 날씨가 계속 계속 흐리고 비 오고 춥지는 않기는 한데 관광객으로 내가 만약에 왔었다면 좀 매일매일 날씨가 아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여기 검정색 커튼으로 지붕이 만들어져 있는 이 카페인데요. 제가 지금 줄을 서다가 왔거든요. 앞에 한 10명에서 15명 정도 꽤 줄이 길어요. 진짜 현지인들 줄인 것 같은데 유명한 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쇼케이스에 있는 크루아상이 진짜 맛있어 보이긴 했거든요. 제가 크루아상이랑 뜨거운 라떼, flat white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가서 얼만지 맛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리가 나면은 먹고 갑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딱 봐도 한눈에 맛있어 보이긴 해. 그치? 네덜란드는 근데 이런 카페에서 다 카드만 받는 것 같아.
크루아상 알몬드 피스타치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근데 저게 뭐야? 보스톡이 뭐야?
아, brioche bun.
Almond cream and apple, and this one has hazelnut.
Almond.
Almonds, yes. That'll be €9.10.
일단 커피가 저번에 먹었던 데서 느낄 수 없는 원두 향이 완전 진하고요. 여기가 비건 카페래요. 제가 flat white를 시켰는데 우유가 아예 없고 oat milk, almond milk 이런 것들만 선택할 수가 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크로아상임에도 불구하고 버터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비건 제품이라고 해요.
우리 이쁘게 먹죠?
네, 우리 예니 승무원이다. 참하게 먹는다. <laughs>
다시 줄 서야 되나 언니?
어머!
진짜 맛있지? 좀 차갑다.
지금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날씨가 급격히 흐려지는데 줄 보이시죠? 평소에는 이 정도. 저희는 이 정도면 눈치 싸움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이 초록색 스트라이프로 된 지붕으로 되어 있는 윙켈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사실 찐 현지인 맛집이라기보다는 암스테르담의 맛집 명소 같은 곳입니다. 지금 보면은 줄이 꽤 많이 서 있는데 이렇게 건너편으로 쭉 줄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줄 서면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들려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좀 날씨가 으슬으슬하고 굉장히 춥거든요. 날이 너무 추워져서 아메리카노 하나, 레몬 진저 하나, 그 다음에 핫초콜릿 하나. 하지만 애플파이는 메뉴에 없다는 거. 여긴 딱딱하네? 이게 지금 사과야? 애플파이가 약간 이거 뭐라 그러지? 치즈케이크 밑에 있는 약간 그런 딱딱한 느낌의 크러스트고 안에는 빵인데 사과 덩어리가 진짜 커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통째로 사과가 들어있는 느낌이고.
근데 사실 나는 커피에 대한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왔는데.
그치? 유럽에 오면 커피가 맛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커피가 조금 별로고.
근데 나 애플파이 기대 이상.
오, 맛있어.
괜찮아?
응. 우리도 여기 와서 감자탕집 하면 잘 될 것 같아. 너무 잘 될 것 같아, 진짜.
나 진짜 차리고 싶어. 여기서 약간 무슨 냄새가 조금 나지, 그치?
행주 덜 말린 냄새. 행주를 그냥 계속 닦기만 하고 빤 냄새.
아니, 행주를 우유로 <laughs>
우유를 닦고 안 빨아서 그런가 보다. 흘린 거 이런 거 닦고 것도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귀한 파란 하늘. 드디어 해가 좀 난다. 일단 저희 윙켈에서 애플파이를 먹고 나왔어요. 애플파이는 어땠냐면 관광지 명소 치고는 맛이 있었지만 한 번 먹어볼 만하다. 뭔가 재방문 의사까지는 없는? 근데 절대로 맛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고 특히 사과랑 시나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암스테르담 지나가다가 많이 많이 볼 수 있는 운하. 근데 날씨가 항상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 맑은? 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디 가고 있냐면은 감자튀김 먹으러 가고 있고요. 원래 암스테르담에서 유명한 감자튀김은 마네켄피스죠. 가보셨죠? 마네켄피스.
네.
네. 근데 마네켄피스 말고 요즘 좀 새롭게 떠오르는 감자튀김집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잠깐 멈춰선 이유는 여기가 예뻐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제가 도준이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도준이가 생기고 나서 보니까 애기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데 네덜란드 오니까 이렇게 연결시켜서 여기가 이제 애기들 발, 그래서 이거를 페달을 이렇게 고정시켜가지고 아기들을 태우나 봐요. 그래서 약간 자전거가 진짜 많고 완전 어린 아기들도 자전거 앞이나 뒤에다 태우고 다니는 부모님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전거에다가 아기들 유모차처럼 해서 많이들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기에 와보니 좀 새로운 문화인 것 같아요. 일단 저희는 감자튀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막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우리나라다.
이 파란색을 찾아오시면 돼요. 이름은 Fabel Friet. QR코드를 찍으면은 이게 메뉴가 나와서 기다리면서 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그니처 메뉴. 나 이거부터 먹어볼래.
응, 응.
손으로 먹어야겠다 그냥. 거야?
휴지다. 내 가방에 휴지.
근데 트러플 마요 진짜 맛있는데?
붉은 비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 근데 트러플 마요 너무 맛있다 이거. 위에 파마잔이 잔뜩 뿌려져 있는 게 완전 한수. 그래, 양파가 한수다. 근데 막 배가 고픈 게 아니면 역시 네덜란드 감자튀김은 2인 하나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
그러니까 느끼할 때 일로 오면은 딱이야.
아, 이거 두 개 같이 먹으니까 좋지.
응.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센트럴로 안 가고 버스를 선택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가져온 카드가 이제 contactless라고 해서 대기만 하면 되는 카드를 가져왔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뭐 카페라든지 버스라든지 아니면 기차 타는 곳도 전부 다 우리나라 교통카드처럼 대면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라 그런 카드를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갔던 첫 번째는 그 비건 카페 크로아상이랑 크로핀 파는 곳, 그리고 두 번째는 윙켈 애플파이집, 그리고 마지막은 감자튀김집. 그러면은 1, 2, 3번 중에 하나, 둘, 셋 하면 제일 만족스러웠던 곳 고르기. 어머, 버스, 버스.
재밌다. 게임 같아요.
자, 아, 이거도.
이거 이구동성 게임입니다.
<laughs> 자, 갑자기 80년대식 진행. 하나, 둘, 셋.
네.
1번. 오, 오. 역시 1번.
1번. 그거는 다시 먹을.
1번, 1번. 크로핀.
맞아. 한국에도 되게 많은데 맛있었어.
맛있었어.
버스를 타고 공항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헤마라는 store고요. 여기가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네덜란드의 다이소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crew discount도 해주고 잡다한 것들을 좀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곳이어서 여기 들렸다가 너무 날씨가 추웠어요. 비가 내리고 그치고 내리고 그치고 그래서 간단하게 장 봐서 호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Sometimes there's no one else who loves me like you used to. Sometimes when I see there's no one I can turn to. I know all the feelings that you share are in the past. And I know your relationships are never meant to.